It used to be so simple. Haven't got a clue as to why the world is filled with lies. But then again, we're sinful. 'Cause we keep the truth to ourselves. Maybe we're hypnotized. This is life. I've been living. Shit's too serious, but I can't advance it.
안녕하세요, 태양티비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보시는 차량과 앞서 보신 영상의 차량의 차이점을 아시나요? 이 차량은 벤츠의 슈퍼세단 지티 육십삼인데요. 현재 보고 계신 차량은 순정 상태의 지티 육십삼입니다. 오늘은 현재 이 차량의 브라부스 parts 튜닝 시 장착비 면제 할인을 진행하고 있어서 튜닝을 생각하시는 지티 육십삼 오너분들께 좋은 기회다 싶어서 순정의 차량과 튜닝 차량을 비교해가며 브라부스 parts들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먼저 카본 front 스포일러입니다. Front 범퍼 하단 쪽에 장착이 되는 parts인데요. 한번 비교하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범퍼보다 날렵해지고 스포티해진 모습이 보이시나요? 이 parts는 외관뿐만 아니라 공기 역학적 디자인으로 주행 성능까지 올려주는 parts입니다. 다음은 front air vent 카본 parts입니다. 이 parts는 front 범퍼의 air vent 쪽에 장착이 되는 parts로 역시 비교를 한번 해보며 살펴보시죠. 기존의 모습에 고급스러운 카본의 감성이 더해진 이 parts가 장착이 되므로 차량이 한층 더 고급스러워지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rear air vent 카본 parts인데요. 이 parts도 rear 범퍼의 air vent에 장착이 되는 parts입니다. 순정의 모습과 비교하며 살펴봅시다. 순정 차량의 밋밋한 부분에 카본 parts로 포인트를 줌으로써 차량의 뒷모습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parts입니다. 다음은 카본 rear 디퓨저입니다. 이 parts는 디퓨저 전체가 카본으로 이루어진 parts인데요. 배기 튜닝 시에만 장착이 가능한 parts입니다. 한번 비교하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정의 디퓨저는 다소 밋밋한 감이 있는 데에 반해 디퓨저 전체가 고급스러운 카본으로 바뀌니 차량의 퀄리티가 올라가고 스포티한 모습까지 보여주네요. 또한 배기 튜닝으로 머플러의 모양과 카본 배기팁까지 장착이 가능한 정말 매력적인 파츠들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튜닝의 꽃, 배기 튜닝입니다. 배기팁에 브라부스의 마크가 아주 고급스럽게 장착이 되며 소리 또한 괴물로 바뀌는데요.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어떠신가요? 소리가 정말 세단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괴물 같은 소리가 나네요. 지티 육십삼의 오너분들이시라면 정말 놓쳐서는 안 될 파츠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현재 장착비 면제 할인 중이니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의 글을 참조해주세요. 감사합니다.